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의 김로입니다. 오늘은 천만 원대의 사이즈 좋은 비엠더블유의 SUV 컨디션 좋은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BMW X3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이 차량의 크기가 얼마나인지 되게 궁금하시고 가늠이 안 되시잖아요. 산타페랑 거의 흡사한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전장이 사 점 육 미터가 훨씬 넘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정말 적합하고 천만 원대 가성비 있게 비엠더블유의 맛을 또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일반 노멀 모델로 준비한 게 아닙니다. 엑스 쓰리 중에서도 가장 등급이 높은 M스포츠 등급으로 준비했고요. 현재 이십 디 M스포츠라 보시면 되고요. 현재 사륜구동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신 것처럼 이제 노멀 모델과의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이 범퍼라던가 휀더 가니쉬, 사이드 스커트, 뭐 뒷 범퍼에 노멀은 플라스틱 검은색이 들어가요. 그치만 이 M스포츠 등급은요, 산타페나 팰리세이드의 그 캘리그래피처럼 다 도장면으로 들어가 있어서 되게 세련되면서 구형티가 좀 덜 나는 좀 멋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스펙 십삼 년 팔월에 출고됐고요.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탄 성능 기록부 보시면은 운전석 도어 판금 하나만 보여지고 있고요. 근데 실제로 이따가 보여드릴 거지만 전혀 변색이나 단차 안 맞는 거 없기 때문에 상관 안 하셔도 되고요. 교체 아닙니다. 미세누유 불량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천사백팔십만 원, 천 중반의 가장 합리적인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일 인 신조로 지금까지 관리가 잘 되어온 차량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은 현재 십팔 인치 오 스포크 M 휠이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은 절반씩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앞에 헤드램프 백화 현상 일절 찾아볼 수 없고요. 보통은 여기에 막 눈물 자국 많이 보일 텐데 전혀 보여지지가 않았습니다. 이어서 그릴 보시면 무광 블랙과 크롬이 섞여 있는 kidney 그릴과 그 하단부로는 전방감지 센서의 M범퍼, 고급진 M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었고요. 좀 더 스포티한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으로 넘어오시면은 본네트도 굴곡이 예사롭지 않은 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스톤 칩도 크게 보여지지 않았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측면에서는 크롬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지금 roof rack부터 요 몰딩 같은 경우에 다 유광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black and white만의 매력 포인트를 또 한번 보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사이드 스커트가 전부 다 도장면으로 들어가면서 일체감 또한 주고 있었고요. 전장 또한 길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의 샤크 안테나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었고요. 자, 전면이나 측면을 봤을 때 어떻습니까? 너무 깨끗하죠? 저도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더욱더 만족할 거라고 장담할 것 같고요. 보신 것처럼 여기 판금이 들어갔지만 단차 안 맞거나 색깔 안 맞는 거 전혀 보여지지 않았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현재 엘이디 테일 램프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로 보시면은 현재 M범퍼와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반 모델과 한번 비교해 보시면 디자인 차이 어마무시하게 크죠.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보신 것처럼 크기는 산타페, 비엠더블유인데 산타페 크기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넓은 적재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하단부엔 또 한 번의 이중 수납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이어서 이 열을 폴딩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거의 평탄화가 되다 보니까 긴 짐 실을 때도 매우 유용하고 간단한 차박 차크닉 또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시죠? 가격대까지도 충분히 마음에 드실 겁니다. 이어서 실내로 들어갈게요. 자, 지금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꽤나 널찍한 공간을 또 가지고 있고요. 시트 컨디션 너무나도 깨끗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현재 우드 트림이 아닌 그 실버 하이 글로시 내장재로 또 되어 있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약간의 진동은 느껴지고 있지만 그렇게 거북하진 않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정확한 키로수는 십일만 구천육백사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없습니다. 현재 연비 같은 경우에는 공인연비가 무려 십사, 십오니까 고속에선 이십이 넘는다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한번 보시면은 여기 M 엠블럼이 있는 M 핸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그리고 paddle shift에 오토 레인 센서도 있고요. 좌측에는 오토 라이트의 하단부에 히든 포켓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트림 보시면 전좌석 오토 윈도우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에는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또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깔끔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작동되고 있고요. 그 밑쪽으로 보시면은 에어 벤트 밑쪽으로 오토 에어컨과 열선 시트, 씨디 플레이어, 즐겨찾기 버튼 있고요. 그 밑쪽으로 내려오시면 현재 컵 홀더에 전자식 기어봉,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버튼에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주차 감지 센서에 조그 셔틀까지 보여주고요. 보통 노멀은 여기가 우드가 들어가서 살짝 올드한 맛이 나잖아요. 근데 얘는 실버로 들어가다 보니까 되게 고급스러움이 또 한 번 느껴지는 것 같고요. 이어서 armrest는 약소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그 위쪽으로 보시면은 천장 내장재가 보통은 은색이잖아요. 얘는 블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염도 또한 적고요. 그리고 sunshade도 파노라마 선루프는 보통 천으로만 돼 있잖아요. 근데 얘는 판으로 돼 있어서 내구성 또한 훌륭하다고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선루프 작동되는 거 확인시켜 드릴게요.
와, 진짜 잡소리가 하나도 없이 되게 매끄럽게 작동이 됐고요. 그리고 sunshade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파선 천으로 또 늘어지면 좀만 사용하다 보면 또 돈 십만 원 들어갈 것 같은데 이 판으로 돼 있으니까 내구성 너무 훌륭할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일 열 살펴봤고요. 이제 이 열 넘어갈게요. 자, 현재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헤드룸과 legroom의 여유 공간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B pillar가 거의 가려질 정도로 제 포지션에 맞춰놨음에도 이 정도 여유 공간이면 패밀리용도 충분하다, 레저 활동 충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armrest 보시면은 컵 홀더 장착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이 열 에어 벤트와 뒷좌석 겨울철 필수 옵션인 이 열 열선 시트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었고요. 전반적으로 너무 깔끔하게 일 인 신조로 잘 관리되어 온, 거기에 중고로 구하기 힘든 M스포츠 등급의 엑스 쓰리였습니다. 이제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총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어떻습니까? 다른 이질감 느껴지는 거 전혀 들려지지 않고 있었죠? 자, 딱 규칙적인 디젤음만 들려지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일반 M스포츠가 아닌 노멀 모델의 엑스 쓰리 천이백 대, 천삼백 대 많이 깔려 있습니다. 근데 일 인 신조에 관리 잘 된 back body에 M스포츠 등급의 뭐 헤드업부터 옵션까지 빵빵했는데 이게 지금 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너무 매력적인 가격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합리적인 차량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